아산시 은행나무길 입구입니다. 차량은 이곳까지 와서 마을을 돌아 하천 주차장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사일 은행나무길 상황입니다. 장애인 화장실, 장애인 주차장이 있으며 무장애 길이 있습니다. 곡교천에서는 청둥오리들이 신이 났습니다. 삼 년째 은행나무길 단풍을 보러 왔었는데 단풍이 들지 않아 보지 못했었습니다. 여기도 삼 대가 덕을 쌓아야 멋진 단풍을 볼 수 있는 곳인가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번에도 완벽한 단풍은 들지 않았네요. 곡교천 쪽으로는 아직 푸르름이고 안쪽으로는 단풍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나마 은행나무 단풍을 볼 수 있어 행복해지네요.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은행나무길 단풍은 십일월 이십일 이후가 절정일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은행나무 길을 함께 걸어보며 알아보겠습니다. 아산 은행나무길은 아산시 염치읍의 곡교천을 따라 조성된 길입니다. 푸드트럭들이 있어 간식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주차장은 하천 은행나무길 시작 지점과 끝부분 두 곳이 있고 입구 쪽 충남경제진흥원 건물 구 아산군청 자리에도 있습니다. 곡교천 하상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차량들이 평일인데도 많습니다. 저녁에는 세 차례에 걸쳐 은하수 별빛불 행사가 있다고 하네요. 인증샷 필수 장소인가 봅니다. 여기부터 본격적인 은행나무길 걷기 시작 지점인 것 같습니다. 곡교천 은행나무길은 전국의 아름다운 십 대 가로수길로 선정된 명소다. 아산시 충무교에서 현충사 입구까지 총 길이 이 점 일 킬로미터 구간에 조성된 은행나무 가로수길은 천구백육십육 년 현충사 성역화 사업의 일환으로 조성되었으며 천구백칠십삼 년 십여 년생의 은행나무를 심은 것이 지금의 은행나무길이 되었다고 한다. 심은 지 오십여 년이 지나 연령이 육십 년이 넘은 이들 은행나무 가로수는 이제 아름드리 나무로 자라 사계절 방문객들의 발길을 멈추게 하고 있다. 곡교천 자전거도로 안으로는 핑크뮬리밭이 있어 또 다른 볼거리를 제공한다.
곡교천 건너에는 갈대밭, 트레킹 코스와 체육시설이 자리를 잡고 있다. 현재 은행나무길에는 총 삼백오십여 그루가 자라고 있고 이 중 곡교천변에는 백팔십 그루가량이 가로수를 이루고 있으며 사시사철마다 형형색색의 이미지로 관광객들의 발길을 모으고 있다. 중간중간에 쉼터 벤치도 설치되어 있어 힘들면 쉬어갈 수 있다. 삼백오십여 그루의 은행나무가 일제히 노란빛을 내는 가을이면 평일에도 많은 인파가 몰려들고 휴일이면 찾아오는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룬다. 현충사를 찾는 관광객에게는 꼭 들러야 하는 필수 여행 코스다. 청명한 가을 하늘을 배경으로 한노란 은행나무길은 가을 정취를 만끽하고 사진으로 남겨두기에 적격이다. 봄이면 곡교천변의 유채꽃이 피어 또 다른 멋을 선사한다. 떨어져 쌓인 은행잎을 밟으며 걸으니 기분이 더 상쾌해집니다. 주말을 앞둔 금요일 오후 충남 아산시 곡교천변 은행나무길 막바지 단풍 구경에 나선 이들이 적지 않다. 멀리 무슨 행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섯 시 내 고향이라고 쓰여 있네요. 케이비에스 여섯 시 내 고향 생방송 촬영을 하나 봅니다. 패널들 자리 바닥에 은행잎을 깔아 예쁘게 무대를 꾸몄습니다. 티비 프로그램 녹화에 이렇게 많은 방송 장비가 사용되는 줄 오늘에야 알게 되네요.
다시 봐도 엄청난 장비인 것 같습니다. 곧 시작될 방송 준비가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옆에는 아산시에서 설치한 큰 전광판도 있습니다. 내 고향 특색 음식 소개 촬영분도 세트장 앞에 만반의 준비를 마치었습니다. 음향 장비도 대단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게 되는 행운을 잡으니 놀랍고 당황스러웠습니다. 방송국 차량들도 많이 와 있네요. 자전거 대여소도 있습니다. 자전거 통행금지인데 웬 자전거 대여소 했더니 곡교천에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있습니다. 드라마, 영화 속 은행나무길 연출이라고 합니다. 충남 아산시가 곡교천 지역 맞춤형 통합하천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한 곡교천 북단 수변데크 설치 사업 중 약 일 점 오이 킬로미터 구간의 공사를 완료하고 해당 구간을 어제 십삼 일 개통하였다고 합니다.
곡교천 건너에는 무성한 갈대밭 트레킹 코스도 있습니다. 야영장도 보이네요. 안 가볼 수 없죠. 다음 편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느티나무 전망대까지 오시면 은행나무길 종점입니다. 되돌아오다 보니 어느덧 해가 저물었습니다. 야경이 어떠할지 기대가 됩니다. 유모차를 미는 아빠와 아이의 손을 잡고 걷는 엄마, 커플티를 입고 다정하게 걷는 연인, 사진을 찍는 가족이 추억 남기기에 여념이 없다. 길을 따라 곳곳에 놓인 벤치에는 곡교천의 아름다운 풍광을 바라보며 가을의 여유를 즐기는 이들이 눈에 띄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